송하나 컷.
존나 잘하는데 한조 존나 잘해.
아니 여러분, 저 사천칠백 점이라니깐요.
아 좋아. 조용히 조용히.
예.
한조 형 열, 열심히 해주세요.
못하면 빼줄 거예요? 못하면 빼줘요.
못할 리가 없어서요. 근데 미안한데 진짜로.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레벨 낮으면 무조건 일단 대리 의심해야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이아 정도는 한조 같은 걸로 양악된다. 오케이 생각할게요. 화이팅
그거 멋지게 한대.
한마디로 부캐다.
완성한대.
화이팅 화이팅. 저
힐 밴.
heal ban heal ban 빠지고.
어우, 나 힐 밴.
얘들 위 뛴다. 저도 뛰어들게요.
미션 지었어 미션.
나 힐 밴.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필 나이스. 디바퍼 디바퍼 디바 송 하나 놔둘게요.
얼마 잘하니? 정크랫 컷.
오케이 뺄게 뺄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화이팅.
야, 우리 존나 잘하는데 한조 존나 잘해.
송하나 컷. 아니 여러분, 저 사천칠백 점이라니깐요.
아 좋아. 조용히 조용히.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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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적당히 하세요.
오케이 화이팅.
게임 빨리 끝낼게요.
네, 네 형, 네 형.
A 완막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 마스터 좀 보내주세요.
아, 예. 뭐 듀오 하실래요? 저 지금 그만까지 빨리 올리려고요.
진짜요?
예.
일단 막 막자. 화이팅.
네, 나이스!
아, 예. 뭐 쉽죠, 쉽죠.
잠깐, 정크, 정크, 정크.
겐지 이 층 온다.
아, 뭐 정크 컷이고요.
겐지 겐지 마킹 해줄게.
예. 말만 하세요. 그 다음 뭐 따드릴까요?
다 따주세요.
윈선이요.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아, 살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살려주세요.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윈스턴 컷.
한조, 한조 살림 이김. 예.
아 이거 할만해. 아 나 나 안 되나? 나 나 살릴 아, 세 명 잡았어.
아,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세 명 잡아줬어.
예.
할 수 있어. 아 이키는 잡아줬어. 얘네들만 잡으면 돼. 얘네밖에 없어. 얘네밖에 없어.
디바필. 디바, 디바필. 디바필. 예.
야, 한조! 갑존데!
화이팅
예. 음. 이거지.
다음 한조 뽕 드릴까요?
화이팅. 윙선 있다 윙선.
아, 뭐, 그러, 그러셔도 되고. 예.
아우 야 우리 맥크 잔다 맥크 잔다 맥크 케어 중. 아 방금 따라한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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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뭐, 저쪽으로 왜 가냐?
겐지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잡았어.
예.
겐지 잡았어.
나이스.
용검 짤.
한조 개 잘하는데, 근데, 진짜로.
아, 형들 신경 그래.
정크랫 쪽 볼게 정. 오케이 정크랫 볼게. 정크랫 내가 볼게. 정크랫 보는 중 정크랫 보는 중 정크랫 보는 중. 아 메르시 붙었다 이거. 안돼 안돼 뺄게요. 아 올라오면 어떡해 형. 너프 너프 너프.
아나 컷.
나 정크 볼게. 정크 컷 정크 잡았어. 정크 잡아놨어.
나이스.
우리 어디서 죽었어요?
메르시 볼게 메르시 볼게.
한조, 한조, 겐지필!
예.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까지 잘라놨어. 탱커밖에 없어. 이쪽 디바
와, 한조 씨발 잘해. 와.
디바 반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펑 디바 펑.
야, 뽕, 내 뛰, 내 뛰자, 내 뛰자, 내 뛰자, 내 뛰자.
오케이 오케이.
와, 존나 잘해, 씨발, 한조. 뭐야, 이거.
<laughs> 뭐 자찬이야?
화이팅 화이팅.
와, 뭐야, 이거.
킬 몇이야?
아야 애들 무빙이 똑같아서 그럴 거예요.
예? 예.
한조 킬 몇이에요?
저 십삼 킬이요.
네?
아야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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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정크 거기 좀 어떡해. 나 정크 케어줄게 이거 방벽으로.
정크 컷. 또, 그 다음 뭐 따드릴까요? 말만 하세요. 원하시는 거 따드림.
어이구 우측에 있는 애들 좀 궁으로 한쪽으로 좀 잡아주세요.
예, 조집니다.
우리 메르시 정신 살려봐, 메르시 형.
아, 이거 못 살려, 못 살려.
어우, 야, 메르시 죽어, 메르시 죽어.
이거, 이거 갖다 죽어, 갖다 죽어.
나이스.
컷!
자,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정크 컷.
나이스. 메리, 메르시, 메르시 볼게, 메르시 볼게, 이 층 메르시 볼게, 이거. 메르시 볼게.
거점, 거점!
와, 매직님 그 부활 좀요.
거점, 거점.
한조 한조 한조
거점,
어디, 어디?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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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거점, 거점. 거점에, 거점에 윈스턴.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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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잡아요. 예. 천천히 갈게요.
잡아, 잡자, 이 잡자.
예.
야, 야, 끼우지 마, 끼우지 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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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디바 좀 디바 볼게, 송하나. 오케이. 우리 맥크리도 잘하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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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막턴, 막턴, 막턴.
예.
잠깐만, 루이스, 윈스턴, 윈스턴 나와봐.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야, 뭐, 뭐, 다 써요. 돌 굴리고, 뭐, 변신하고, 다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예. 막턴, 막턴.
이 층 정크, 이 층 정크, 정크 봐드릴게, 이거.
야, 궁 한 번 안 쓰고 이겼다.
보일러로. 정크 보는 중. 정크 반피, 정크 반피.
루시, 루시, 셨어. 루시 컷!
정크 반피, 정크, 정크 컷. 나이스.
존나 잘해.
골라 힐 점. 땡큐. 이거 아나 볼게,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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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아나필.
골라, 골라, 골라 반피 하래. 골라 반피, 골라 개피, 골라 개피. 방금 깔아줄게.
우와, 존나 잘해.
안 들어와. 겐지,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나이스.
와.
이거 이 새끼야.
아, 저, 뭐야.
졌어. 잡아!
와, 존나 잘한다. 아니, 그 위로 오길래. 예. 겐지가 위로 점프하길래 바로 조질라 했지.
어, 마스터 갑니까?
아, 맞다기 설마 처음이세요?
네, 죄송해요.
아, 근데 여기 좀 물이 좀 더럽네요. 제가 사천칠백 점으로서 좀 판단하건데, 아, 좀 애들 뭐하네.
쟤 왜 저래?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사천칠백 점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습니다.
예.
<laughs> 귀여워.
갑시다.
좀 한 명씩 좀 잘하는 분들이 한 명씩 껴있네, 꼭.
아, 예, 뭐, 그렇죠. 예.
<laughs> 아, 저 새끼 저, 쟤 재밌네.
삐라가 누구야? 삐라가 누구야?
<laughs> 저 새끼 뭐야.
몰라.
삐라가 누구예요?
예. 삐라가 누, 삐라가 뭐요?
안조. <laughs>
오케이, 화이팅.
솜브라 장애인이.
아, 나 씨발 다이아에서 탱크 하려고 온 거 아닌데. 탱크하기 싫었어.
솜브라 장애인이란데, 내보고. 인정합니다. 예.
몇, 친구가 학교에서 맞닥이면 몇 등이야? 이 등 아니야?
저희 학교요? 아, 저희 학교 랭커 있어요.
우리, 우리 학교에는 랭크 없음.
제 친구 랭커 있어요.
아, 존나 부럽다.
그 새끼 배그하고 있어요, 이 미친 새끼가.
아, 예.
방금 배그해야지.
배관데 왜 미친 새끼죠?
빡게임해야지. 배그한데 미친 새끼지?
예.
오, 아니, 지원 좀 해달라니까, 미친 새끼가. 배그한다고.
예.
방금 배그해야지.
버스충, 버스충이세요?
배그. 버스.
근데 버스는 아니고,
응. 가자고.
버스층 과연 누구인가? 아니 더 있대. 다 더 있대.
덧덧덧덧덧덧덧.
정크 필! 정크 필! 정크 피따길!
어딨어 어딨어 위치 말해. 가는 중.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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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서 왼쪽!
오케이 오케이 갈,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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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뭐야 이거? 와, 야, 저, 저런 거 쓰지 마세요. 방송줄 진짜.
그 이 층 이 층 이 층 솔저 쪽 뛸게. 이거 솔저 볼게.
아나컷.
오케이 나 한번 튕겨냈어. 다시 갈게 다시 갈게. 이 층 이 층 볼게. 이 층 메르시 볼게. 메르시랑 솔저.
야, 거점 밟아, 거점.
아, 나와, 윈선!
나 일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요?
겐지 이거 오케이.
티겸이네요.
솔저 컷 솔저 컷. 나이스 나이스. 다 잡았어. 골라만 골라만
와, 존나 잘한다, 근데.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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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골라 반피 골라 필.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쉽죠?
예, 어서오세요.
나 마땅히 한번 점수 몇 점 올까 봐야겠다.
아, 마지용님 감사합니다. 네.
한 판도 안 졌는데.
와, 삼천오백 점이야! 와, 딱 삼천오백이야.
지금 인증샷 너 기다리고 있어 일부러.
<laughs> 다시, 다시 브론즈로 내려가래. 음.
구독 눌렀어? 꾹!